하체 운동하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나요? 스쿼트가 좋다고 해서 유튜브 보고 따라했는데 자세가 불편하고 이게 맞나? 계속해도 되나? 라는 생각을 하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체 운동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대표적인 운동 스쿼트를 합니다. 새해 다짐으로 하루에 스쿼트 100개, 불타는 열정과 의지로 꾸준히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무릎과 허리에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어쩔 수 없이 운동을 잠시 중단하게 되고 불타는 열정과 의지도 점점 식어갑니다. 본인 이야기 같나요? 이제 불타는 열정과 의지가 식지 않도록 초등학생부터 할아버지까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쿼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쿼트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몇 가지 포인트들만 기억하고 하시면 됩니다. 박스를 이용해서 스쿼트를 해보겠습니다. 집에서는 의자를 이용하면 됩니다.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다리를 벌려줍니다. 발가락은 약 45도 정도로 밖을 향하게 합니다. 무릎의 방향은 발끝 중앙과 같아야 합니다. 정강이뼈는 움직이지 않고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 이때 상체는 자연스럽게 기울어집니다. 상체를 세웠다가 상체를 다시 기울입니다. 엉덩이랑 어깨가 같이 올라와서 플랭크 하듯이 엉덩이랑 배에 힘을 줍니다. 흔한 실수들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래로 앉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무릎이 모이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엉덩이만 올라오는 경우입니다. 다섯 번째, 허리가 구부러지는 경우입니다.
여섯 번째, 고개를 너무 들고 하는 경우입니다. 발 너비는 어깨 너비보다 약간 바깥으로 벌리시고 발가락은 45도 정도 밖을 향하게 합니다. 뒤에 있는 의자에 앉듯이 힙을 뒤로 쭉 빼줍니다. 이때 상체는 자연스럽게 기울어집니다. 시선은 지평선, 그다음에 올라올 때 엉덩이랑 어깨가 같이 올라와야 됩니다. 5번 해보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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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팔을 올리고 하는데 어깨가 아픈 분들은 이렇게 어깨 위에 손을 올려놓고 하셔도 됩니다. 후, 후, 후. 의자 높이의 스쿼트가 익숙해지셨다면 조금 더 낮은 의자에서 연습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이 스쿼트 동작들이 익숙해지셨다면 엉덩이만 살짝 터치하고 올라오는 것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높은 의자와 낮은 의자로 연습해서 잘 된다면 이제 아무것도 없이 한번 해볼 겁니다.
어떤가요? 스쿼트 너무 어렵지 않죠? 자세 본다고 거울 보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45도 각도에서 촬영한 것을 보면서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학교나 회사, 집에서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연습해 보세요. 단, 통증이 있으면 바로 중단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